안녕하세요. 이안홈즈 이보람 팀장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요 <laughs> 삼십오 도가 넘는데요. 정말 좋은 집이 있어가지고 제가 안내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요, 경기도 이천시 송정동이고요. 아, 이 차 세대, 이 차 부지, 네, 오픈해가지고 안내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총 열두 세대 중에 일곱 세대, 자연 세대 남아있는데, 오늘 안내해드릴 세대의 분양가는요, 육억 구천만 원 세대하고 칠억 삼천만 원 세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육억 구천만 원은요, 아, 대지 전용 평수가 백이십 평이고요. 도로지분은 별도로 십이 퍼센트 정도가 주어질 거예요. 거기에 건축 연면적은 일 층, 이 층, 그리고 다락방까지 오십오 평이 육억 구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칠억 삼천만 원 세대는요, 어, 대지 전용 평수가 백삼십 평, 역시 추가로 도로지분 열, 십이 퍼센트 정도 주어지고요. 어, 건축 연면적은 일 층, 이 층, 삼 층 다락까지 육십 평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셔가지고 원하시는 거에 따라 가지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담보대출도 상당히 잘 나와요. 대출이 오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니까요. 실입주금도 부담 없이 입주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 뒤에 숲이 보이니까 아, 또 어디 저기 시골 같네. 분명히 이런 말씀 하셨을 거예요. 절대 시골 아닙니다. 기반시설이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초중고 모두 도보 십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해요. 버스 정류장, 이천 시내까지 가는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오 분만 걸어가시면 되고요. 식자재 마트 이 분만 걸어가시면 되고요. 롯데마트, 이마트 자차로 오 분만 가시면 됩니다. 이천 안에서는요, 굉장히 시내권에 위치해 있는, 어, 주변의 땅값 시세도 제가, 어, 검색을 살짝 해봤는데 한 삼백만 원 중반대 정도로 굉장히 높게 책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추후에, 아, 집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겠, 있겠습니다. 아, 어느 정도 맞춤 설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두 가지 타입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 칠억 삼천만 원짜리 세대랑 육억 구천만 원짜리 세대. 근데 집 안에 내부가 조금 다릅니다. 맞춤 설계가 가능해서 그것도 보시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요. 어, 맞춤 설계다 보니까 안에 있는 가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본 옵션 사항이 아닙니다. 그런데 팔월 달만 딱 한 달 동안, 어, 좀 혜택을 드리고자 해요. 그래서 에어컨 네 대가 한 칠백만 원 상당이라고 하거든요. 한 칠팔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요. 팔월 한 달간만 계약하시는 분들한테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요. 아, 이 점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를 보니까요, 이제 우리나라도 에어컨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아마 좋은 집도 보시면서 이런 혜택도 누리신다고 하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 지금부터 빠르게 <laughs> 집의 외부랑 내부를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밖으로 이동해서요. 먼저 주차 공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집 같은 경우는요, 주차 공간은 직렬 주차로 이렇게 뽑아 놓으셨어요. 근데 전용 대지가 백삼십 평이잖아요. 주차 공간은 원하시는 대로 설계가 가능합니다. 병렬 주차로 만드셔도 되고요. 뭐 네 대 만드셔도 공간은 아주 충분하니까 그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잔디마당도요, 굉장히 널찍하고요. 아, 너무너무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이제 화단이 만들어질 예정이에요. 이렇게 옆에처럼 자갈을 깔고 이렇게 조경수를 심어줄 건데요. 나무도 너무너무 이쁘고, 마지막에 다 공사가 끝나면 옆집과의 대지 경계는 펜스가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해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 정남향인데다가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오늘 날씨가 한 삼십오 도 되는데요. 진짜 덥습니다. 제가 들어가기 전에요, 네, 건물의 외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집은 경량목 구조의 이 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전부 다 wide mono, long brick 타일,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요, 내부 공간들을 하나씩 안내해 드릴게요. 네, 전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어, 전실도 널찍하게 설계하셨습니다. 어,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래요. 그래서 신발장 크게, 높게, 네, 층고가 높으니까 신발 수납 걱정도 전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띄움 시공도 돼 있고, 바닥은 타일을 쓰셨어요. 포세린 타일, 줄눈 시공도 돼 있고, 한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있습니다. 뭐 다음 주에 입주하실 건데 뭐 거울도 아마 큰 거 갖다 놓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신기하게 중문 설치를 안 하셨어요. 근데 뭐 중문은 원하시면 설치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딱 열고 들어오시면 우측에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널찍하게 있습니다. 일 층 평수가 스물여섯 평이에요. 그래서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넓게 설계가 됐어요. 이분들은 거실에 왜 이 팔 인 테이블이 있죠? 아마 소파하고 티비는 제가 잠시 후에 놓을 공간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요. 제가 여기에서 아일랜드까지 한번 사이즈를 재볼게요. 오 미터 칠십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폭이 사 미터 이십이가 나옵니다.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층고가 이 미터 칠십. 그러니까 개방감이 상당히 좋죠. 바닥은 지금 강마루예요. 근데 여기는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릴 건데요. 맞춤 설계가 가능합니다. 자재 전부 다 변경이 가능해요. 기본적인 구조를 제외하고는, 어, 세 가지 타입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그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벽과 천장은 전부 다 도장 마감되어 있고, 창호는 이렇게 시스템 창호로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마당의 그 활용 공간이 되게 편리하죠. 동선이. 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직부등하고, 아, 식탁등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필라멘트 전구 같은. 그리고 사 구짜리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포웨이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월패드랑 보일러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에는 툇마루 설치해 두셨어요. 아이 키우신데요, 어린 자녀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좀 재밌는 요소들이 곳곳에 있거든요. 다 설명을 드릴게요. 앞쪽에도 창 크게 픽스창이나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굉장히 널찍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십일자 구조로. 제일 먼저 앞에 조리대 공간 너무 좋아요. 네. 아마 주부님들이나 집에서 살림을 하시는 남편분들도 이런 큰 조리대 보시면 <laughs> 너무 마음에 드실 거예요. 요리사 된 느낌이잖아요. 이것도 지금 인조대리석인데요. 전부 다 변경이 가능해요. 뭐 최근에 유행하는 뭐 세라믹이라든지 뭐 칸스톤이라든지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멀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삼구 쿡탑, 위쪽에 후드, 그리고 옆에 이 계단 밑 공간 좀 낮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낮은 하프장을 설치를 해두셨어요. 수납 공간, 그리고 옆에 조리대 공간 또 위치해 있죠. 콘센트, 앞쪽에 환기창 크게. 이 환기창에서 바라보는 이 숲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거 밤나무거든요. 굉장히 큰 밤나무도 있고, 요 뒤쪽으로 나가는 문을 하나 설치 안 하신 게 저는 조금 아쉬워요. 저 같으면은 다용도실에서 문 설치하셔갖고 뒷마당까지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분들은 식기세척기는 안 넣으셨어요. 뭐 가전 같은 것도 옵션 같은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어, 거에 따라서 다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밥솥 자리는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고요. 옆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 아무리 그래도 왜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을까? 한 대만 딱 설치를 해 두셨거든요, 자리를. 근데 안쪽에 제가 세탁실 겸 다용도실을 보고 이유를 알았습니다. 여기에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이렇게 병렬 배치를 하신대요. 그리고 남는 윗 공간에는 수납장을 짜놓으시고 반대편에 이 공간에다가 김치냉장고하고 딱 넣어놓으신다고 설계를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아, 김치냉장고가 사실 문 열 때마다 냄새가 조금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활용을 하신 것 같아요. 다용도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요, 집이요, 일단 좋습니다. 크기가, 넓이가 좋아가지고 동선이 침해되거나 답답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데다가 거실에 있는 창들이 전부 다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좋아요. 오늘 날씨가 꾸리꾸리해서 해가 쫙 들어오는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아니, 스물여섯 평인데 일 층에 거실 주방 요거 가지고 무슨 스물여섯 평이야. 그래서 일 층에 있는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부모님을 모시고 사신대요. 아이들 조금 이제 봐주시는 것 같은데 어머님을 위한 장수 돌침대 <laughs> 별 다섯 개짜리 킹 사이즈로 구매를 해주셨어요. 킹 사이즈에 한쪽에 붙박이장이 둘, 넷, 여섯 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 방도 전혀 작은 방이 아닙니다. 안쪽이 굉장히 깊어요. 제가 안쪽에서부터 사이즈를 재볼게요. 왜냐면 붙박이장을 이분들 설치하신 거니까 사이즈가 삼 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깊이가 삼 미터 사십오 나와요. 그러니까 충분하죠. 여기에다가 어머님 그냥 편하게 취침하실 수 있게 침대하고 장 딱 설치, 거울도 있으니까 아마 충분하실 겁니다. 환기창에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천장에 직부등하고 역시 시스템 에어컨, 개별 보일러 조절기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일 층에 방이 있으니까 당연히 화장실은 샤워가 가능한 화장실이겠죠. 이렇게 일단 세면기는 건식으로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습식으로 문을 이쪽에다 달아가지고 아예 화장실이랑 통일되게도 어, 설계가 가능하다고 해요. 여기 스위치도 있고 콘센트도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하고요. 수납 공간들, 그리고 바닥에 타일 쓴 데는요 전부 다 줄눈 시공이 돼 있어서 아마 청소하시는데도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샤워 부스로 마감되어 있는 샤워 공간 충분해요. 그리고 여기 박스 짜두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욕실용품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환기창, 환풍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부모님이 목욕을 좋아하신다 하시면 욕실 크기를 조금 늘리셔가지고 다용도실 줄이고요. 욕조 넣으셔도요 공간이 아주 아주 충분해요. 이렇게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아, 설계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여기에 계단 밑 공간 이렇게 이미 입주가 다음 주예요. 그래서 아이 짐을 이렇게 갖다 놨어요. 목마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네요. 아, 요 문도요 굉장히 센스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메인 침실들을 살펴볼 건데요. 아, 위에 올라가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제가 일 층에서 왜, 어, 거실이 없는 거를 <laughs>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이 층에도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일 층의 넓은 거실 공간은 그냥 아이들 노는 공간, 그리고 가족분들, 친, 친구분들, 친척분들 모여서 식사하는 공간으로 크게 다이닝 공간을 마련하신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거실이 이 층에 있으면 일 층에 거실 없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니면 우리는 식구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일 층은 그대로 거실로 사용하시고 이 공간을 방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충분한 크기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오 미터 칠십이 나오고요. 깊이가 사 미터 나와요. 층고도 한번 재볼까요? 층고는 뭐 잴 필요가 없는데 삼 미터 팔십이 나옵니다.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을 달지 않고요. 여기다가 스탠드 에어컨을 하나 설치하신대요. 왜냐면 여기가 에어컨 네 대 기본으로 제공이기 때문에 방 공간 그리고 일 층 거실은 에어컨을 설치하시고요. 시스템으로 여기는 스탠드로 딱 놓으신다 그러면 이 공간도 아주 시원하게 어, 여름을 나실 수 있을 거예요. 천장에 직부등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실링팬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창을 기역자로 뽑은 데다가 여기 이렇게 테이블이 있습니다. 아마 이 정도 높은 의자를 설치하실 거예요. 햇살 받으면서 저는 뭐 책을 읽진 않지만 <laughs> 책 읽으시거나 아니면 뭐 태블릿 피씨 같은 거 하실 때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야, 아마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 거실을 위아래로 분리해서 사시는 걸 한 번씩 꿈꿔보셨을 거예요. 요 정도 평수는 나와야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침실들이 하나씩 위치해 있는데요. 그 전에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이게 픽스창을 하나 설치해놨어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 공간인데 제가 볼 때는 여기도 아이 놀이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요만한 책상 하나 그리고 조그만 의자 하나 설치하신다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 우리 집 마당 보면서 그림책 같은 거, 동화책 같은 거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이 이제 이 집의 안방, 메인 침실 공간입니다. 아직 자녀하고 분리수면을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침대가 굉장히 큰 침대, 큰 침대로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도 공간이 충분한 게 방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온 겁니다. 사이즈가 폭이 삼 미터 이십오 나오고요. 깊이가 사 미터 사십오 나와요. 굉장히 널찍하죠. 바닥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 실크벽지에 아마 아이가 이런 분홍빛 색깔을 <laughs> 좋아하나 봐요. 여자아이인가? 이 분홍빛에다가 위에도 등을 보시면 돌고래 모양. 요즘엔 돌고래, 고래 유행이잖아요. 우영 때문에 이 고래 모양의 조명도 상당히 이쁩니다. 직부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 간접 조명에 시스템 에어컨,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각 방마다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요. 정말 실용성 있는, 널찍하면서 실용성 있는 그런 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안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습니다. 양쪽으로 시스템장을 쫙 짜놨어요. 물론 붙박이장으로 짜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분들은 그냥 시스템장도 충분하셨던 것 같아요. 스타일러 자리도 보이지 않는데요. 원하시면은 콘센트 내가지고 스타일러 놓으셔도 되니까요. 그런 거는 <laughs> 제발 뭐 댓글로 아이 무슨 그런 자리도 없어 이런 거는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환기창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신기하죠? 어, 마스터룸 안방인데 화장실을 배치하지 않으셨어요. 아무래도 공간을 아이를 위한 널찍한 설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요. 두 번째 방도 아마 아이가 크면 한 뭐 네 살, 다섯 살쯤 돼서 분리수면을 하면 그때 쓸 방인 것 같아요. 방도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삼 미터 십 나오고요. 그 다음에 깊이가, 아, 짐을 다 갖다 놓으셨네요, 벌써. 삼 미터 이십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이 방으로는 충분하죠. 지금 붙박이장 설치가 돼 있어도 아마 여기다가 침대 놓으시고 여기다가 책상 놓으신다 그러면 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도 아마 충분한 크기의 방이 될 것 같아요. 강마루에다가 실크벽지, 천장에 직부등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 역시 환기창 설치가 돼 있고 붙박이장이 둘, 넷, 여섯 칸이나 설치가 돼 있어서 아주 충분한, 어, 크기의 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실계를 넓게 설계하는 것도 좋지만 테라스가 없으면 조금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이 층에 이런 테라스 공간을 마련해 두셨어요. 목조주택은 대개 이렇게 지붕을 만드세요. 왜냐하면 혹시나 모를 누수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미 이분들은 친절하게 기둥도 다 뽑아놨습니다. 추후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 썬룸 시공, 폴딩도 설치하신다 그러면 이 공간의 활용도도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전기시설도 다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여기 뭐 굉장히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 바닥도 방수용 타일로 다 설치를 해 두셨어요. 아이를 위해서 담도 굉장히 높게 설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테라스까지 살펴봤고, 어, 이 층의 마지막 공간, 욕실 공간입니다. 아, 분홍색을 정말 좋아하나 봐요, 아이가. 세면기 건식으로 뽑아놓으셨는데 밑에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바닥 타일에 줄눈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거울, 콘센트 이렇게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역시 일체형 비데, 그리고 바닥과 벽 타일에 수납 공간, 그리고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아이 목욕시킬 수 있게. 일 층의 화장실도 요거랑 크기가 똑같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욕조 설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목욕을 좋아하신다 하시면 일 층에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이 층 모든 공간을 살펴봤어요. 스물여섯 평씩 그대로. 근데 이 집은요, 마지막 아이 놀이공간, 다락 공간이 숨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마지막 다락 공간으로 올라와 봤어요. 사실 다락이요, 층고가 높진 않습니다. 근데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 공간이 굉장히 활용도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면 일주일 후에 입주하거든요. 이 공간의 모습이 이미 그려져요. 푹신푹신한 뭐 스펀지 매트가 깔릴 것 같고요. 여기서 <laughs> 책이 다 꽂아질 것 같고, 전체적으로 아이 장난감이 막 돌아다닐 것 같아요. 그래도 안 치워도 되잖아요. 그냥 내려가서 취침하시고 올라와서 가끔 한 번씩만 정리해 주신다 그러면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는 이곳보다 좋은 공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늘창도 뚫어놔가지고 밤에 예, 아이가 여기서 별도 볼 수 있고요. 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난방이 되지는 않지만 이 공간이 어, 아이들이 커가면서 공부하는 공간으로 변, 어, 변하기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친구들 놀러 왔을 때 한꺼번에 여기에다가 이불 깔고 여기서 하늘에서 별 보면서 취침을 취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실로 돌아와 봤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린 집은 건평이 육십 평, 이 집은 건평이 오십오 평이거든요. 그래서 전실도 조금 작아졌죠. 하지만 이 정도도 제가 볼 땐 충분할 것 같아요. 신혼부부가 사는 집이라고 하는데요. 중문도 이렇게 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전부 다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시면 거실 주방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아까는 아일랜드가 길게 있었고요. 요 부분이 없었어요. 창고 부분이. 그래서 이분들은 기역자로 했어요. 이렇게 십일자로 하고 여기까지 쭉 뽑아 놓으신 게 아니고 두 분이 거주하실 거기 때문에 요거는 동일하네요. 일 층에다가 이렇게 큰 팔 인용 테이블 놓으시고요. 위에 식탁등도 변경이 됐습니다. 에어컨도 포웨이가 아닌, 어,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윈도우 시트도 없어졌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일 크게 다른 점이 바닥이 약간 강마루였는데요. 지금 여기는 타일이에요. 아마 그 집은 어린아이를 키우시기 때문에 바닥이 아마 이제 강도가 높은 강마루를 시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식기세척기 이런 거 충분히 다 달 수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왜 자리 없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고요. 이쪽에 환기창도 설치가 돼 있고, 그리고 안쪽에 이분들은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두 대만 쓰신대요. 김치 냉장고는 없다고 하셔가지고 두 대 자리만 딱 마련해 두셨습니다. 아까 분명히 다용도실에 널찍한 냉장고 자리가 있었는데 이 집은 어떻게 사용하셨냐? 이렇게 여기 도시가스가 되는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가스 쿡탑 설치하시고요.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옆에다가 문을 마련해 놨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마당에서 여기서 잠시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뒤에 공간에다가 이미 이제 매트를 쳐놔가지고요. 추후에 이곳도, 어, 숲을 바라보면서 아마 캠핑하실 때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런 부분이 이렇게 동선을 좋게 해놓으니까 확실히 개인적으로 이렇게 설계하는 분에 따라서 집의 느낌이 달라진 게 확실히 보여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일 층에 있는 방인데 방 크기는 아까보다 조금 작아졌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분들은 일 층의 방을 어떻게 사용하시냐고 여쭤봤더니 캠핑 용품을 다 넣어 놓으실 거래요. 침실로 사용하진 않는다고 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침실로 써도 크게 부족함은 없어요. 이 미터 칠십칠, 이 미터 팔십오니까 대신 시스템 에어컨은 안 넣습니다. 여기에는. 만약에 침실로 쓰신다 그러면 시스템 에어컨은 넣어야 될 거예요. 욕실도 똑같이 설계가 됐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아까 같이 보여드릴 때 이 층의 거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여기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마련해 가지고 뭐 주방을 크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주방을 여기까지 연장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마련하셔도 충분합니다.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서, 어, 이렇게 고양이 물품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보이네요. 네, 이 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아까 집보다 조금 작아요. 어, 바닥 평수로만 치면 두 평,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실제로 보실 때는 조금 티가 나는 정도거든요.
근데 중간중간에 조금 많은 공간들을 조금씩 줄여놓은 거라서 거실은 거의 동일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집도 이 층에다가 이렇게 소파 배치하시고 티비 배치 딱 하신다 그러면 뭐 스탠드 에어컨 놓을 때도 있죠. 이러면은 뭐 거실을 굳이 일 층에다가 놓지 않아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일 층에는 그냥 넓게 친구들 불러서 식사하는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층은 강마루 사용하셨네요. 그래서 어, 밑에는 조금 약간 모던한 느낌이고요. 위에는 약간 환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리고 욕실도 똑같고, 여기도 아까는 어, 창고처럼 이렇게 만들 수도 있었는데 역시 이렇게 창 배치해 놓으시고 고양이 <laughs> 네, 밥 먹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도 똑같이 있고, 여기는 아까 전에 전집은 여기에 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안방이었는데 여기는 문을 이쪽에다 다시고 드레스룸을 좀 넓게 뽑으셨습니다. 이렇게 변경이 가능해요. 침실은 조금 좁게 뽑고요. 드레스룸을 넓게 뽑으신 거예요. 어차피 이분들은 두 분이 거주하시니까 방이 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넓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불장, 그리고 안쪽에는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아까 집이랑 달라진 게 뭐죠? 시스템장이었잖아요. 아까는. 여기는 붙박이장이에요. 그러니까 변경이 다 가능하고요. 이렇게 스타일러 자리도 다 준비가 돼 있죠. 환기창도 설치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어, 맞춤 설계하는 집의 장점이, 저희가 사실 한 집만 보여드리면 모르세요. 잘 구분을 못 하시는데 저희가 두 집을 거의 동일한 두 집을 어떻게 설계를 하시냐에 따라서 제가 두 가지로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조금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이천시 송정동에 위치해 있는 아, 도심권과 상당히 인접해 있는 전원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어, 집가 상승도 물론 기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집이 좋은 건 두말할 네, 나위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생활권도 편리하고 거기에다가 팔월 달 한 달간의 특가, 네, 에어컨까지 추가로 이제 가져가신다 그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주에 입주하신대요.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요. 궁금하시거나 방문을 원하시면 저한테 얼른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